안녕하세요. 오늘 배울 수화는 색깔 수화 검정색입니다. 우리 얼굴 중에서 가장 검정색이 있는 부분이 머리카락이잖아요. 그래서 검정색, 검정색. 네, 색깔 수화 함께 사용해 주시면 더 확실하니까 검정색, 검정색. 네, 까맣게 어둡다 할 때도 아주 어둡다, 아주 깜깜하다라는 수화 할 때도 이 색깔 수화를 쓰고 이렇게 어둡다. 어제 배웠던 흰색, 검정색, 흰색, 검정색. 네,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